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준쌤.
주연쌤입니다.
어, 이번 주는 저희가 이 병뚜껑을 이용해서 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볼 건데, 기존에는 저희가 어, 몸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동적인 운동을 했다면 이번에는 어, 테이블 위에서 좀 정적으로 집중해서 하는 그런 운동을 해볼 겁니다.
네, 먼저 병, 병뚜껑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요. 저희가 오늘은 첫 번째로 왼쪽 오른쪽에서 병뚜껑을 쳐보기 할 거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힘 조절을 해서 원하는 만큼 보내보기 할 거고, 마지막으로는 병뚜껑으로 병뚜껑을 쳐보기 활동을 할 겁니다.
네, 그럼 바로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현쌤이에요.
창호쌤이에요.
네, 우선 병뚜껑을 놓고 일단 일자로 앞으로 쳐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은 딱 손 방향과 그걸로 해서 일자로 보내도록 집중해서 쳐야겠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빵!
자, 이제 방금 정면으로 쳐봤으니까 이제 왼쪽 방향으로 한번 쳐볼게요. 왼쪽 방향으로 칠 때는 이 손을 약간만 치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준 다음에 치면 되겠죠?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우리 이번에 정면으로 쳐보고 왼쪽으로 쳐봤으니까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쳐볼 건데요. 오른쪽으로 치는 방법도 왼쪽으로 칠 때랑 똑같습니다. 그때는 왼쪽으로 조금 옮겼다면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옮겨서 쳐볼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정면만 하는 게 아니라 왼쪽 오른쪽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병뚜껑을 쳐서 목표물을 맞추려면은 목표물이 항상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어느 공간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정면 이 치는 거를 다 연습을 해야 돼서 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을 바라보고 한번 쳐보도록 쳐보겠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빵.
안녕하세요, 성민쌤.
용섭쌤입니다. 이번에는 저희와 함께 그 병뚜껑을 자기가 원하는 만큼, 그래서 거리를 조절해서 어떻게 날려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때 병뚜껑하고 또 거리를 표시할 수 있는 빨대나 아니면 스티커와 같은 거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병뚜껑을 먼저 땅이나 아니면 책상이 넓다면 책상을, 책상을 놓고 그 위에 병뚜껑을 놓은 다음에 병뚜껑을 치는데, 이때 너무 세게 치면 넘어가 버리고 너무 약하게 치면 너무 가까이 가니까 이제 적당한 힘을 찾을 수 있도록 여러 번 한번 쳐보면서 자신만의 감을 익히는 한번 활동을 해볼 겁니다. 먼저 빨대를 놓기 전에 자기가 어느 정도 보낼 수 있는지 자기 힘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몇 번 쳐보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빨대 아니면 스티커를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위치시키고자 하는 부분에다 놓고 한번 거기까지 보내는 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 너무 멀리 하지 말고 가깝게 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세게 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게 나간다 싶으면은 좀 약하게 다음번에는 하면 됩니다. 이번엔 너무 약했죠? 그러면은 <laughs> 좀 더 세게 하면 됩니다. 좀 더 가까워졌죠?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감을 익혀가면 됩니다. 한번 이걸 거리를 늘려가면서 진행해 볼게요. 먼저 일 단계 가까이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잘하는데?
그리고 이 단계 좀 중간 정도, 너무 멀지 않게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좀 멀리, 자기가 생각했을 때 좀 멀다고 느껴질 정도에 놓고 한번 쳐보면 됩니다. 이렇게 빨대와 병뚜껑을 이용해서 자신의 손가락 힘을 한번 자신이 원하는 만큼 손가락 힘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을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 집중력도 좋아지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번 활동 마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병뚜껑으로 병뚜껑을 맞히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병뚜껑이 굉장히 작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한 번에 맞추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를 놨지만 몇 개를 더 두고서 그 병뚜껑들을 맞추는 연습을 해도 괜찮아요. 어, 그래서 거리별로 삼 단계로 나누어 봤는데 먼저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놓고 맞히는 연습을 해볼게요. 이 정도? 한 뼘 정도 거리에 놓고 이렇게 맞춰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거를 맞추셨으면 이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 단계는 두 뼘 정도의 거리예요. 여기에 놓고서 맞히는 걸 해볼게요. 오, 방금 전에 제가 맞히지 못했죠? 왜 맞히지 못했을까요? 네, 이번에 방향도 앞으로 가야 되는데 옆으로 갔고 힘도 부족해서 거리만큼 가지 못했어요. 이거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 이 단계를 성공했어요. 마지막으로 삼 단계를 진행해 볼 건데요. 삼 단계, 숫자가 큰 만큼 더 어렵겠죠? 삼 단계는 세 뼘을 갈 거예요. 세 뼘을 가서 이 정도에 놔주고 맞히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한 번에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영상을 멈춰가면서 충분히 연습을 한 뒤에 따라오셔도 괜찮아요. 네, 그럼 맞춰보도록 할게요.
오. 네, 이렇게 하면은 삼 단계까지 거리별로 병뚜껑 맞추기 모두 해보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우석쌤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목표물 크기에 따라서 병뚜껑 맞춰보기로 할 건데, 음, 저는 네 개를 준비해봤어요. 어, 집에서 다 흔히 구할 수 있는 거죠. 휴지, 그리고 그냥 일반 종이컵, 그리고 뭔지 모르겠는데 음, 작은 종이컵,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뚜껑. 그래서 저는 한 거리를 팔, 여기 팔꿈치부터 손 끝까지 정도 거리로 이 목표물을 먼저 큰 것부터 휴지부터 한번 놔, 놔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휴지부터 먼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때 항상 목표물을 끝까지 보고 집중해서 치도록 해봅시다. 아, 너무 힘이 약했네요. 힘을 더 세게 줘서 맞춰보겠습니다. 볼게요. 자, 맞췄으면 휴지 성공! 자, 이 단계 종이컵입니다. 자, 아까처럼 뚜껑 세워놓고 자기 팔 길이에 맞춰서 세워주세요. 그 다음에 자, 조, 조준을 잘해서 끝까지 보고 툭! 자, 또 맞췄죠? 그러면 성공! 자, 이번엔 마지막, 아, 마지막이 아니죠. 세 번째 삼 단계 작은 종이컵. 자, 뚜껑 놓고 팔 한 뼘 길이, 팔 길이에다가 놔주고, 자, 이번엔 좀 더 작으니까 끝까지 집중하고 힘 조절도 잘해야겠죠? 그리고 정확하게 쳐야 됩니다. 어, 잘 쳤죠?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병뚜껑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한 뼘 길이에 놓아주고, 자, 더 작으니까 더 집중하고 더 정확하게 쳐줘야 돼요. 자, 쌤처럼 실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실망하지 말고 다시 집중해서 한번 해봐요. 자, 마쳤습니다. 이걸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